안녕하십니까. 수학을 담당하고 있는 홍창우 선생님입니다. 어, 제가 이제 챕터 사와 오와 육을 좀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어, 우선은 육해공 경찰대 간사까지 해서 어, 육군사관학교랑 경찰대가 올해 체력의 변화가 가장 많습니다. 그리고 어, 공사랑 해사는 국간사까지 그 세 개 학교는 기존 체력을 그대로 유지를 하기 때문에 크게 차이가 없거든요. 그래서 우선 경찰대부터 좀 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경찰대 같은 경우는 자료에 보시면 한 페이지에 나와 있는데 피피티는 이렇게 두 개로 좀 나눠져 있는데요. 우선은 이게 순환식 체력 검정이라고 해서 제가 설명을 드리겠지만 어, 유튜브에 찾아보시면 경찰대에서 올려놓은 자료가 있거든요. 그래서 실제 이게 경찰 임용될 때 보는 시험이에요. 근데 요즘에 이제 사회에서 이렇게 경찰들이 범죄자를 제압하거나 하는 데 있어서 조금 문제들이 발생하는 것 때문에 아예 입학할 때부터 이 시험을 치르기로 이제 바뀐 거거든요. 그래서 생각보다 꽤 힘들게, 그러니까 이제 소위 빡세게 이제 체력이 좀 되게 되고요. 그나마 임용할 때랑은 좀 다릅니다. 그러니까는 원래 이제 경찰대 입학하고 사 학년 졸업하고 경찰로 임용이 될 때는 똑같은 체력 검정 시험을 보는데 그때는 사 점 이 킬로그램짜리 조끼를 입고 이제 진행을 하거든요. 근데 실제 어 이제 현 고삼이죠. 그러니까는 경찰대를 시험 보는 학생들은 사 점 이 킬로그램짜리 조끼를 입지 않고 그냥 똑같은 순환식 체력 검정 시험을 보게 됩니다. 어 그리고 이게 불합격이 되면 뭐 사관학교도 비슷하긴 한데요. 이제 불합격이 되면 이제 이 회 추가 기회를 줘서 이제 어 만약에 불합격이 됐으면 한 번 더 할 수 있게, 두 번 더 할 수 있게 기회를 주게 되고요. 어, 경찰대 같은 경우는 이거 점수로 반영하지 않습니다. 점수로 반영하지 않고요. 그냥 제한 시간이 있고요. 어, 오 분 십 초 이내에 들면 그냥 합불입니다. 합격입니다. 그리고 오 분 십 초를 넘어가면 불합격이거든요. 그래서 이건 합불로만 따지게 되고, 어, 사 학년 때 임용할 때는 이 시간이 줄어서 사 분 사십 초 이하로 들어와야 합격이 된다라고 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간단히 그냥 설명을 드릴 텐데 이게 굉장히 보기가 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이거를 이제 워낙 힘들기 때문에 아마 경찰청에서 어, 동영상으로 올려놓은 걸로 보이거든요. 근데 이제 요 지금 그림은 입시호강에 나와 있는 그림입니다. 근데 지금 이제 요거를 좀 따라가시면 간단히 설명을 좀 드릴게요. 이제 여기서 출발을 하고요. 출발을 해서 요 노란 선의 요 모양으로 해서 왕복 육 회를 합니다. 육 회. 근데 육 회를 하는데 첫 번째는 말 그대로 이 노란 선을 그대로 따라가거든요. 노란 선을 따라가서 어, 장애물 허들 넘고, 그 다음에 이제 일 점 오 미터 매트 뛰어넘고, 계단 오르내리기 해서 이제 반환점 돌아서 이렇게 해서 여기 돌아오거든요. 그리고 두 번째 출발할 때는 이 노란 선을 따라가는 게 아니라 두 번째만 여섯 번 반복하는데 두 번째만 장벽 넘기를 한번 합니다. 그래서 일 점 오 미터 장벽 넘기를 하고, 그리고 기존과 똑같은 이 노란 선을 따라서 육 회 반복을 진행을 하고요. 그리고 육 회 마지막 돌아오는 길에는 요 시작점으로 돌아가는 게 아니라 장애물 허들 넘기를 진행하는데 요거를 삼 회 반복하는데 그냥 허들 넘는 게 아니고요. 넘어서 팔굽혀펴기 같은 거 엎드렸다가 누웠다가 이렇게 진행을 하거든요. 그래서 여기서 삼 회 반복하고 그리고 이제 돌아가서 여기서 이제 밀고 당기기라고 하는 이 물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어떻게 보면 이제 범죄자와 같이 이제 힘을 겨루는 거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거를 밀고 당기기를 이제 각각 삼 회 반복합니다. 그래서 삼 회 반복하고 그리고 이제 와서 칠십이 킬로그램짜리 더미를 구조해서 이제 끌고 가는 거죠. 끌고 반환점을 돌아서 그리고 이제 방아쇠 당기는, 그러니까는 오른손과 왼손, 오른손 열여섯 번, 왼손 열다섯 번을 이제 방아쇠를 당기고 그 다음에 끝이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말씀드린 대로 생각보다 아주 쉬운 체력은 아닐 거라서 이거에 대한 대비도 좀 필요할 거고요. 어, 올해 경찰대에서 바뀐 어떻게 보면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우선 말씀을 드리고요. 그리고 어, 어이구, 네. 그 다음에 이제 사관학교인데요. 사관학교도 말씀드린 대로 회사, 공사, 국간사는 어, 작년과 동일합니다. 일 점 오 킬로미터, 여학생은 일 점 이 킬로미터 오래 달리기, 그 다음에 팔굽혀펴기, 윗몸 일으키기 딱 세 종목으로 진행이 되고요. 뭐 점수 배점도 기존과 동일하게 움직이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제가 출강하는 재수학원에서 다 이제 입학처에서 와가지고 한번 문의를 해봤어요. 왜 여긴 아직 안 바꿨냐라고 했더니 어, 아직 이제 학교 차원에서 준비가 좀 덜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준비가 좀 덜 돼서 어, 이제 해군, 뭐 육해공 모두 다 국간사까지 사관학교 협의체가 있거든요. 그래서 입학처끼리 만나서 매번 회의하고 여러 가지 이제 조율을 하는데, 이제 아마 이 세 개 학교도 육군사관학교처럼 체력검정 시험이 바뀔 가능성이 있다라고 하는 여지만 남겨두시고 어, 올해는 그대로 가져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럼 이제 육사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바뀌었어요. 즉 세 개 종목에서 다섯 개 종목으로 바뀌었고요. 그 다섯 개 종목이 악력, 그 다음에 교차 윗몸 일으키기, 그 다음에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 십 미터 왕복 달리기, 제자리 멀리뛰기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근데 이것도 물어봤죠. 왜 이렇게 갑자기 바꿨냐라고 얘기했더니 어, 현 고등학교에서 체력 검정하는 거와 동일하게 맞췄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들한테 부담을 덜어주기 위해서 맞췄다라고 얘기를 하시는데, 요즘 고등학생들, 그러니까 저희 재수생들한테 물어봤더니 이런 거 안 한다고 하거든요. 근데 그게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근데 하여튼 육군사관학교에서 이렇게 바꾼 이유는 현 교-, 고등학교 교육과정의 체력 검정과 동일하게 맞춰서 학생들한테 부담을 좀 줄인 거다. 근데 이것도 좀 문제가 되는 게 굉장히 생소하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육군사관학교에서 어, 유튜브에 홈페이지 이제 올려놨습니다. 그래서 육군사관학교 체력 검정을 검색하시게 되면 이 각각의 종목에 대한 어, 말 그대로 상세 설명을 이제 동영상으로 찍어놨으니까 이걸 한번 보시면 될 거고요. 근데 중요한 건 이거예요.
이거를 바꾸고 나서, 어, 육군사관학교가 작년하고 차이점이 엄청 큰 게, 어, 배점이, 그러니까 체력의 배점이 엄청 높아졌습니다. 그러니까 급간 간격을 좀 크게 벌려놨거든요. 그래서 작년까지만 하더라도 일 급부터 십오 급까지 열다섯 개 등급이랑 일 등급은 보류 등급을 하나, 이제 부상이 당하거나 했을 때 보류 등급을 하나 만들어 놓고 총 열다섯 개 플러스 일 보류 등급을 했었는데, 지금 여기서는, 어, 이렇게 바꿈으로써 이십 등급으로 바꿨어요. 그러니까 일 급부터 이십 급까지 바꾸고요. 등급 간의 격차가 십 점 만점에 영 점 이오 점, 어, 그러니까는 백 점 만점이면 이 점 오 점 차이가 나는 거거든요, 실질적으로. 근데 기존의 이천이십삼 학년도까지 이렇게 세 개의 종목을 봤을 때는 급간 간격이 일 점, 보통 뭐 팔 점 정도, 그러니까는 일 점 팔 점 정도 차이가 났었거든요. 근데 그걸 이 점 오 점으로 벌려놓은 거고, 그리고 급간을 십오 십오 급에서 이십 급으로 늘려놨기 때문에 훨씬 더 체력을 강하게 보겠다라는 의지가 있는 거거든요. 그래서 육군사관학교를 준비하는 학생들은 체력에 엄청난 신경을 좀 써야 되겠다라는 걸 좀 알아두셔야 될 것 같고, 그리고 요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랑 십 미터 왕복 달리기는 좀 비슷한 것 같지만 십 미터 왕복 달리기는 사 회 왕복을 시간 측정해서 순발력을 보는 거고요. 그리고 이십 미터 왕복 달리기는 지구력을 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굉장히 좀 재밌게도, 어, 이제 육사에 오늘 이제 제가 설명하기 전에 전화도 해보고 그 다음에 이제 홈페이지 다시 한번 들어가 봤더니, 어, 얘는 음악이 있어요. 그러니까 음악이 출발 신호를 주고요. 그리고 출발 신호를 주고 가서 출발 신호가 오면 다시 출발을 하고, 그래서 그 출발 신호에 맞춰서 왔다 갔다 하는데, 어, 팔십삼 회를 완성하면 일 급입니다. 그러니까는 왕복이 팔십삼 번인 거죠. 그러니까 한 번이 이제 편도죠. 한 번 갈 때 일 회, 돌아오면 이 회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그럼 이게 실질적으로 따지면 이십 미터에 팔십만 곱해도 그래가지고 일 점 육 킬로미터거든요. 그러니까는 오래 달리기와 결과적으로는 똑같은데 이게 패턴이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처음에 일곱 번 왔다 갔다는 뭐 시속 얼-, 얼마 안에 들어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다음은 또 시속. 그래서 시속 구 킬로미터, 십 킬로미터, 십 점 오 킬로미터 점점 점점 빨라지거든요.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 지구력을 보는 시험이다라고 보시면 되고, 이것도 꽤 어려운 시험이 될 거라고 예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두 번의 기회를 줍니다. 그러니까 두 번의 기회라는 게 한 번 기회를 줬을 때 시간 내에 이십 미터에 도달을 못하면, 어, 바로 그 자리에서 턴을 해서 다시 돌아가고요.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실행을 했을 때 또 한 번 시간 내에 그 이십 미터에 도달을 못하면 그냥 탈락입니다. 그래서 한 번의 기회를 추가적으로 주긴 하지만, 어, 두 번째 되게 되면 탈락하는 거다라고 보시면 되고, 그래서 가장 큰 변화라고 보시면 되고요. 육군사관학교 같은 경우는 체력에 올해는 꽤 많은 배점과 변화가 많이 이루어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